갓솔저 생각의 윤용국입니다. 이 시간에는 어떤 리더도 자기 죄값을 치른다 라는 이런 제목으로 한번 이야기를 이렇게 나눠보고 이렇게 싶습니다. 제가 오늘 왜 이 생각을 하게 됐냐면, 오늘 이제 새벽에 저희가 성경 통독 시간에 이제 민수기 20장을 이렇게 봤습니다. 이 민수기 20장에서는 뭐가 나오냐면 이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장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뭐죠? 모세와 아론에게, 민수기 20장인데요. 모세와 아론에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물이 광야에 있기 때문에 또 물이 없어가지고 또 불평을 이렇게 원망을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과 또 모세를 원망한다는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원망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물을 달라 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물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 모세와 아론에게 알려주는데요. 너희는 반석에 명령하여 물을 내라. 분명히 명령이라 그랬죠. 모세와 아론입니다. 같이 이야기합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는 반석에 명령하여, 바위한테 명령하여서 물이 나오게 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모세가 이게 지금 화가 난 이스라엘 백성들 끊임없이 이렇게 원망하는 이 소리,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잔뜩 화가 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물을 내는데 반석한테 명령을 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지팡이로 뭐죠? 반석을 두 번 이렇게 칩니다. 반석을 이렇게 두 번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 회중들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뭐죠? 같이 있는 그 짐승들까지 물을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먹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원망했던 요구했던 그 물들이 결과적으로 다 마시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짐승에게는 이제 문제가 해결됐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발생합니다. 누구한테 발생합니까? 예, 리더인 모세와 아론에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불순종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뭐야? 너희는, 모세와 아론 너희는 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뭐죠? 예, 약속의 땅에 너희는 들어가지 못할 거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20장에 또 뭐가 나오냐면, 예, 아론이 죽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서도 그때 죽을 때 뭐죠? 너희가 이 명령에 대해서 불순종했기 때문에 아론이 죽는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리더조차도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을 때 그 죄값을 치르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모세와 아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또 한 가지 이렇게 보는 건 뭡니까? 제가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자, 하나님을 믿는 리더조차도 불순종을 합니다. 네, 하나님을 믿는 리더조차도 불순종한 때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평소에 어떤 잘 할 때, 그러니까 뭐 하나님을 믿는 어떤 나라의 리더, 또 뭐죠? 이렇게 교회 또 목사님, 또 어느 어떤 조직의 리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이렇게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조차도 실수를 하고 <clears throat> 또 불순종을 이렇게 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자기 책임을 지는 것이죠. 그렇죠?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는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자기 책임을 지는 것이죠. 근데 이제 문제는 또 뭐, 어떤 리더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리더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리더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를? 하나님을 믿는 리더조차도 불순종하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리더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큰 그림, 아주 쉽게, 우리나라는 너무 이렇게 쉽게 두 나라가 존재하기 때문에 두 나라라기보다도 이렇게 북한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승만 대통령은 초대 대통령, 초대, 우리가 초대 건국 대통령이라고 그러죠. 이승만 대통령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때 또 북한에서는 또 누가 있었습니까? 김일성 위원장이 이렇게 있었어요. 자, 질문입니다. 아주 간단한 질문입니다. 자, 지금 이 두 사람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어디에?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다 죽었잖아요. 죽었어요. 둘 다 죽었어요. 우리 뭐 김일성은 어떤 시체가 지금 뭐 북한의 태양신, 그죠? 금수산 태양전, 태양신인가? 태양신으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태양신. 그리고 그 시체는 아직도 썩지 않고 그 영생홀, 시체가 영생하는지 영혼이 영생하는지 그 시체가 그 영생홀이라는 곳에 있죠. 그런데 그럼 그 영은 어디 있습니까? 영은 우리 남북한에 뭐죠? 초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질문입니다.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걸 대답을 못하면 안 되죠. 이렇게 나이도 먹었고 살 만큼 살았고 배울 만큼 배웠는데 지금 어디 있느냐고 질문을 했을 때 몰라요 라고 답하면 그럼 도대체 그 가정을 어떻게 이끌고 있습니까? 그럼 그 나라를 지금 어떻게 이끌고 있습니까?
간단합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이죠. 예. 지금 천국에 있든지 지옥에 있든지 둘 중에 하나죠. 왜 다음 세상은 천국과 지옥이 있으니까. 왜? 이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이 세상의 생을 마치고 떠났기 때문에. 그럼 결론은 예수님을 믿었냐 하나님을 믿었냐, 이게 중요하죠. 근데 여기는 이승만 대통령 하나님을 믿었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여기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죠. 오히려 교회를 파괴했고 북한의 교회를 다 없앴죠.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했죠. 그럼 어디가 있겠습니까? 답은 뻔하죠. 천국 아니면 지옥. 믿었으면 천국, 믿지 않았으면 어떤 지옥. 제가 볼 때는요, 북한은 뭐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김일성에게 이 땅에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줬다. 그럼 이 땅에 와서 가장 먼저 할 일이 뭘 것 같습니까? 북한에. 가장 할 일이 뭘 것 같습니까? 가장 먼저 할 일이. 제가 볼 때는요, 북한에 세워진 우상들 있잖아요. 자기 우상. 그것을 제가 볼 때는 가장 먼저 무너뜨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가서 죽어서 가서 봤더니 하나님이 계세요. 근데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우상이에요. 근데 그것을 그 땅에 그렇게 많이 세워졌어요. 사실 자신은 죽었기 때문에 그 우상이 세워졌는지 이렇게 많이 세워졌는지를 몰랐겠죠. 근데 와봤더니 뭐예요? 너무 많은 우상들이 전국에 세워져 있어요. 깜짝 놀래고 다 무너뜨리겠죠. 단 하나도 남김없이. 왜? 어디를 맛봤기 때문에? 예, 하나님을 맛봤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 우상을 세웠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자기도 자기 자신의 책임을 지는 거죠. 자기 자신의 죄값을 치르는 거죠. 사실은 이 땅에 우리가 막 이렇게 섞여 살지만은, 공동체로 살지만은 결론은 자기 책임입니다. 나중에 보십시오. 각자 인생에 대해서 심판하는 것이지 뭐죠? 집단으로 심판하는 건 없습니다. 1대1로 하나님과 뭐죠? 나 자신과 1대1로 이 땅에서 허락하신 한평생의 삶을 심판 이렇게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에 나라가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 세계 여러 나라, 또 우리는 또 가정을 형성하고 있어요. 우리 엄마 아빠가 있고 또 우리가 또 결혼해서 또 우리 가정을 형성하죠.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건 이 세상의 어떤 큰 그림은 이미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는 게 아니에요. 누가 그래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미 큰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이미 끝은 정해졌어요. 이미 시작은 오래전에 됐잖아요. 우리가 시작은 뭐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거 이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시작이 있으니까 끝도 어떻게 해요? 우리가 정합니까? 아니죠. 끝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성경은 이미 처음도 말하고 끝도 이미 다 정해져 있어요. 그게 언제냐의 문제일 뿐이죠. 끝은 정해져 있습니다. 누가 정했습니까? 예, 하나님이 정했죠, 당연히. 하나님이 정하신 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나라와 이 가정, 또 가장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 끝이 정해져 있는 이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요구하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의 나라겠죠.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의의 통치, 하나님의 정의, 어떤 하나님의 공의, 인간의 그 어떤 상대적인 정의, 상대적인 공의, 내가 나의 정의를 위해서 상대방을 죽여도 되고, 무너뜨려도 되고, 짓뭉개도 되는 그런 정의, 상대적인 정의. 나는 옳고 저 사람은 틀리고 그런 거 말고요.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 앞에서의 정의, 하나님이 이미 성경에서 말해놓은 어떤 정의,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꿈꿨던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의로 의의 통치 이루어지는 그 나라, 또 그 어떤 그 가정, 가정에는 가장이 있고, 가장은 또 그 가정, 그 가족을 어떻게 인도해야 될 것입니까? 또 각 나라에는 또 리더들이 있습니다. 그 나라는 또 어떻게 인도해 가야 될 것입니까? 이런 어떤 생각들, 또 큰 그림, 하나님의 나라라는 어떤 큰 그림이 또 리더에게는 있냐 없냐, 그런 게 되게 중요하죠. 있어도 딴 길로 인도할 수 있고, 없는 사람은 아예 그 길이라는 건 없죠. 여러 가지로 어떤 고민, 생각. 제가 오늘 이렇게 모세가 결국에는 자기도 불순종해가지고 결국 가나안 땅 그 이스라엘 민족을 큰 어마어마한 200만? 보통 우리가 200만이라 하지 않습니까? 남자 장정만 60만이라 그러니까 보통 여자와 아기들까지 하면 200만이라고 해요. 그 엄청난 대군을 이끌어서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는데 자기 자신은 들어가지 못해요. 왜? 하나님께 불순종해가지고 자기 죄값을 치르느라고.
인생은 각자 책임을 지는 거기 때문에 뭐 그 원칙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것이지만은 정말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돼야 되는 것인가? 또 가장의 위치에 있든지 어떤 권세자의 위치에 있든지 어떤 조직의 리더의 어떤 위치에 있든지 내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되고 우리 사람들을 어디로 인도해야 될 것인가? 천국으로 인도해야지 지옥으로 인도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내가 따라가는 그 리더가 나를 어디로 인도할 것인가? 이 나라를 어디로 인도할 것인가? 우리 가정을 어디로 인도하고 있는가? 우리 가정을 어디로 인도하는가? 우리 조직을 어디로 인도하고 있는가? 이런 것을 우리가 고민해보고 생각해보고 평가해보고 계산해보고 해야죠. 사람 좋으면 좋다고 이렇게 할 수는 없죠. 항상 냉철해야 되죠. 그래서 오늘 참 이 모세 이 민수기 20장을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도 한번 민수기 20장을 한번 이렇게 읽어보고 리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고, 또 어쨌든 리더도 한 개인입니다. 리더도 한 개인이에요. 그래서 한 개인으로서 자기 죄값을 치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잘했으면 칭찬을 받겠죠. 우리도 잘하면 칭찬을 받겠죠. 그러나 이제 못했을 때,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을 때 죄값을 치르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제 우리 각 사람 이런 거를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결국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삶, 어떤 방향, 이런 것들을 좀 더 이렇게 생각해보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어떤 삶과 어떤 나라와 어떤 가정, 어떤 각 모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또 이렇게 또 바래보고 이렇게 축원합니다.